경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만나볼 상대는 조기석 선수예요.
예, 테란전 승률이 나머지 다른 종족전에 비해서 조금 더 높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테란전이 ASL 내에서의 특기라고 아, 볼 수가 있겠지만 지난 시즌 우승
계속 노력하고 도전하는 선수예요.
그러면서 이제 거의 뭐 <laughs>
와, 예, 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오,
일단 예 잡겠다라는 거죠. 새 신랑이 될 수 있는 그 선수를.
네.
예, 근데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신단장의 능선에서 오늘 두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색깔 보기 편하게 바꿨습니다. 빨간색 조기석, 파란색 황병영 선수예요.
음, 뭔가 좀 장기전 전문이었던 조기석 선수와 좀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보이는 황병영의 대결입니다.
네. 와, 이십 대 되자마자 보러 왔습니다. 아, 잘 오셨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리 예.
어, 잘 오셨어요. 오, 처음 왔어요. 오, 잘 오셨어요.
야, 오늘 조기석 선수를 응원하러 직접 현장 방문을 해주신 팬분들이 꽤 있네요.
음. 그렇습니다. 이런 선수로 발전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네.
조기석 선수가 초반에 이제 굉장히 창의적인 vulture 견제를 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바탕으로 해서 승기를 또 잡기 시작을 하면 무서운 선수이기 때문에 조기석 선수의 초반 어떤 아, 많지 않은 공격 유닛을 가지고 하는 플레이에 대해서는 좀 조심할 필요도 있어요. 이 황병영은.
네.
라는 것은 골리앗을 좀 빨리 뽑아주면서 뭐 좀 더 안전한 플레이를 좀 지향하겠다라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여러 가지 이제 대비해가면서 상대와의 순수한 vulture 싸움이 아니라 조금 더 이제 병력을 일찍 섞겠다라는 이런 뜻인 거죠. 받아치겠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원래는 이제 팩토리 빠르게 이제 확보를 해가면서 아, vulture를 통해서 맵 장악을 하는 게 우선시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게 또 가장 안정적인 선택이기도 하고요.
네.
근데 그걸 받아치면서 오히려 더 묵직한 힘으로 밀고 나가서 이제 추가 확장 지역을 힘으로 장악하겠다라는 게, 자, 여기 여기 아 살짝 안, 안 보입니다.
오. 네. 여기 두기 능선 위쪽에 마인 매설 해놓고 있습니다. 황병영. 여기 깔아놓고 언덕 위쪽으로 올라가 있어요. 쓰리팩 머신 샵 두 군데 붙었고요.
네. 골리앗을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일단은 시야를 빠르게, 자신은 지금은 어, barracks가 아직까지도 본진 쪽에 떠다니는데 상대방의 barracks는 쫓아내고 난 이후에 선택이 다시 vulture거든요.
오우. 네. 자, 이거 잡아먹혔어요?
네. vulture가 아니라 초반에, 초반에는 vulture를 뽑는 게 아니라 골리앗 두 기를 뽑아서 상대 시야를 우선 차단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에게 다른 유닛의 조합을 강요한 다음에 팩토리 쭉 늘려가면서 다시 vulture로 지금은 재차 장악을 하는 이런 어떤 선택을 했습니다.
네. 네.
좀 깜짝 놀랐겠네요.
좀 더 전진.
아무래도 분명히 그러니까 황병영 선수가 초반에 느꼈던 것은 상대는 vulture 많이 안 뽑는다 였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vulture 공격에 의해서 아, 이 황병영 선수의 vulture가 한 두 기 정도 잡혔습니다.
네.
네. 더 말, 넓은 범위에다가 지금은 마인 매설을 하면서 더 다수의 vulture가 돌아다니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제 위치를 어느 부분으로 잡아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이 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일단 추가 멀티를 가져가는 선택을 했네요.
네. 네, 위로 들어가서 예, 병력 싸움 지금 걸고 있는데요. 탱크 네 개입니다. 한 개는 시즈 모드.
오, 뒤로 또 들어와.
자, 여, 소수만 난입.
오, mine mine mine.
자, 점사, 점사, 점사 중요하죠.
네, 자 여기 탱크는 살았어요.
네.
오른쪽에 있는 병력도 지금 걷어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상대 에스씨브이도 지금은 어, 미리 난입된 병력으로 잡아냈고 골리앗으로 시야 차단 이후에 팩토리 사 패까지 늘려가면서 vulture 다수를 지금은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멀티 타이밍을 뺏으려고 지금은 시도를 한 겁니다.
네. 와우. 네. 지금 황병영 선수 탱크는 숫자가 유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command를 좀 늦춘 그런 건 있지만 정작 중요했던, 그러니까 탱크를 잡아먹지 못했어요.
오우. 네.
그러니까 vulture를 소비해주면서 탱크의 숫자를 줄일 생각이었었는데, 예, 원하는 만큼까지의 그런 피해는 못 입혔습니다.
네.
탱크 숫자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탱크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요. 상대방보다 유독 밀리는 거는 지금 탱크 아니겠습니까?
네.
예, 센터에서 센터 자리를 내줄 수는 없어서 탱크 하나 뽑자마자 이 지역으로 오기는 했는데 아직 탱크 하나는 좀 부족합니다.
어, 예, 위험하죠?
게다가 맞고 있어요.
지금 위험하죠?
오우, 터졌어요.
네.
하고 있습니다.
예.
이후에 dropship이에요.
예, 뭐 중앙 부근의 병력을 좀 배치시킬 수만 있다면 dropship 연계 플레이하기가 진짜 좋은 맵이거든요.
음.
네.
아깝습니다.
네. 거기다가 일단 떨어뜨려 놓으면은 지금 병력이 여기에 다 위치를 하고 있는데 여기 이것 때문에 이제 센터 쪽에서 시야를 살짝 놓치면은요, 그동안에 황병영 선수는 예, 조금 더 넓은 범위를 장악할 수 있습니다.
무릎. 오, 이제 올라가요? 네. 여기 vulture가 와서 백업. 자, 우선은 이게 세 개가 하나 끊어내고 안에 들어가서 일꾼. 자, vulture 싸움까지도 이어주고 있는데요.
네. 상대 vulture를 점사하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지만 예, 이후의 성과는 좋지 못했고요.
네.
저 스캔 필요합니다. 아래쪽 저 마인은 아직은 못 본 상태이긴 한데 dropship 하나로 병력 유인한 상태에서 더 좋은 위치를 잡는데 성공하기 직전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조금 더 진격하고 있어요.
그게 목적이었고 이 위쪽 능선 장악하게 되면 여기는 드랍하기가 더 쉬워지죠. 완전.
오.
네.
자, 아래쪽에 병력 들어오는 거지 확인하고 시즈 모드. 자, 먼저 여기서 vulture 들어옵니다.
예, 어, 탱크의 숫자 차이가 좀 꽤 있었죠.
네.
네. 여기 dropship 공격까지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 병력 탱크 좀 내려놓고 이제 일꾼 쪽으로 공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레이스 하나 더 나와 있어요.
네.
음, 또 중앙에서의 전투 자체도 조기석 선수 패배를 해버렸습니다.
네, 인구 차이 벌어집니다.
아, 약간 신경 못 쓰고 있는 부분이 있기는 한데 이거는 분명히 탱크가 지금은 어, 이 어, vulture를 다 제거를 하고 난 이후에는 이쪽 능선은 어쨌든 내줬어요.
오.
위쪽 능선을 내준 상황에서 지금 레이스 하나 보인 것도 되게 까다롭습니다.
네.
이 레이스가 동원이 돼서 탱크 때리기 시작을 하고 막 이러면은 와.
아, 쓰리 스타.
이럴 자격이 있어요. 예, 탱크의 숫자가 이제 전투 후에 더 많이 남은 상황이라면은 뭐 이 남는 자원들 이 레이스에 단체로 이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뭘 할 사람 아무도 없죠.
네.
네.
단단합니다. 다 받아내고 있어요.
현재까지 보이는 뭐
그 반대 지역이라도 잡아나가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또 이제 어, 이 병력들을 저 레이스 때문에 골리앗까지 섞어줘야만 해요.
네. 어우. 네.
굉장히 피곤해졌습니다.
여기 cloaking까지 하면서 골리앗 하나 좀 정리되면 아, 이거 없어요.
아, 레이스가
대공 능력 있는
예.
예, 그냥 지금 보너스로 탱크 세 개 지금 잡습니다.
네, 레이스가 한 네다섯 개 정도 지금은 됐었거든요.
와.
그러면 아래쪽 능선이 지금은 위험합니다.
네.
위쪽 능선 같은 경우는 테란 이쪽 황병영 선수의 병력이 워낙 많기 때문에
네, 지금 맞으면서 밀고 내려가죠.
네, 레이스가 아직 생존해 있죠. 그러면 이곳으로 도착을 했을 때 뒤쪽에 있는 탱크는 그냥 잡힌다는 얘기입니다.
네. 와, 이거 보너스예요. 지금 이 레이스를 끌어낼 수 있을 만한 병력이 없기 때문에 추가 병력 계속 나옵니다. 쓰리 스타입니다.
또 골리앗을 뽑으면 된다라는 사실은 누구나 알지만 지금은 균열이 너무 크게 생겼기 때문에 비중을 맞추기도 힘듭니다.
네.
그렇죠.
거기다 cloaking 개발까지 돼 있어서 굉장히 까다로워요.
네, 한 스텝씩 한 스텝씩 조금 더 빨라요. 상대의 vulture에 당황하지 않고.
어, 마이 마이 마이!
오, 자, 이게
어,
예.
마인으로 미리 박아놓은, 원래 저거는 처-, 애초부터 이제 매설해놓은 마인이긴 한데, 아, 이미 이 턱 밑에서 지금 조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레이스 때문에 탱크 라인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추가 병력 계속 오죠.
네.
어, 예, 좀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겠습니다.
시간을 못 벌어요.
그동안 좀 허약해 보였던 레이스가 지금 이 경기에서는 거의 신에 가까운 위치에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들어가 자원줄 초토화시켜 놓으면 화력 물량에서 밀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아, 그렇습니다.
취재
취재.
베로쾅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경기 운영을 선보이면서 이번 경기 승리 따내고 승자전을 지켜갑니다.
예, 훨씬 더 지금은 더 세련된 듯, 아, 세련된 듯한 이런 경기 운영을 보여줬습니다. 뭔가 공격 일변도의 어떤 플레이가 아니라 상대방의 순식간에 체제 변환을 받아들이고 나서 안정성 있게 탱크로 이제 수비를 하고 난 이후에 과감하게 센터 방향으로 진출해서, 어, 공간을 확보한 이후 바로 레이스, 쓰리 스타 레이스로 전환, 이런 부분도 너무 빨랐습니다.
네. 경기력 굉장히 좋은데요.
그렇죠. 예, 공격적인 성향.